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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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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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2장 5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최고의 황금기였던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가 끝이 나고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때 백성의 대표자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간청합니다. 솔로몬의 시기에 백성에게 과중하게 부과하였던 세금을 줄여주고 또한 성전 건축, 궁전 건축, 성읍 건축 등 대규모 공사를 위하여 백성들을 동원하였던 정책을 이제는 조금 조절해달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르호보암은 이 문제에 대하여 원로들에게 자문하였는데 그들은 백성의 제안을 받아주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그런데 원로들의 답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르호보암은 이번에는 젊은 신하들에게 다시 자문하였고 그들은 백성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말고 오히려 더욱 강력하게 통제하라고 제안합니다. 르호보암은 젊은 신하들의 답을 좋아하였고 결국 백성들에게 아버지 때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겠다라고 백성들을 협박합니다. 결국 르호보암의 어리석음은 백성들이 다윗의 가문을 등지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여로보암을 따르는 10지파가 분리되어서 북이스라엘을 세웁니다. 그리고 단지 두 지파만이 르호보암을 따릅니다. 르호보암은 이 일로 분노하였고 유다와 베냐민 가문의 군사 18만 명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이제 민족 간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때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스마야가 등장합니다. 스마야라고 하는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르호보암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간의 전쟁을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분명하게 전합니다. 놀랍게도 유다와 베냐민의 군사들은 전쟁을 멈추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전쟁을 벌이는 대신에 자국의 내실을 가꿉니다. 즉 전쟁 대신에 성읍을 요새화하였고 무기고를 세우고 다량의 양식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하지 아니하고 내실을 기한 르호보암에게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그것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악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에 속한 예루살렘 성에 가서 드리는 성전 예배를 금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는 산당을 세우고 제사장을 임명하여 그곳에서 예배드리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로 인하여서 북이스라엘에 거주하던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자신의 거주지를 떠나서 남왕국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자연스럽게 남유다의 르호보암 왕권의 정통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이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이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였다고 한다면 이제 더욱 힘써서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 옳은데, 르호보암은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하게 여기며 하나님 없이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의 앞부분인 역대하 12장 1절은 바로 이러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르호보암은 앞서 절대절명 위기의 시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백성들로 인하여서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로서 더욱 하나님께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했다는 것이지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중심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신의 탐욕과 욕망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위기에 처합니다. 바로 애굽의 왕 시삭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시삭은 유다를 치기 위하여 병거 1200대, 기병 6만 명, 그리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군사를 동원하였습니다. 그는 파죽지세로 유다를 정복해갖고 마침내 예루살렘 앞에 이릅니다. 이로 인하여서 유다 지도자들은 예루살렘 성 안으로 피신합니다. 이때 다시 스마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유다의 죄를 준엄하게 꾸짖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내주겠다. 이제 유다의 멸망은 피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에 왕과 백성들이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명령, 규례를 소홀하게 여긴 자신들의 지난 삶을 부끄러워하며 돌이킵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징계보다는 사랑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다는 시삭의 종이 되겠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구하여 주시고 그들을 자유롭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마야 예언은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시삭은 예루살렘에 들어와 성전과 궁전의 보물을 훔쳐갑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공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결국 다윗과 솔로몬의 부흥의 시대는 르호보암의 시대에 끝이 납니다. 이것은 르호보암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홀하게 여겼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르호보암의 어리석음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만이 우리에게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유다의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어겼던 르호보암이 또한 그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그들을 바라보며 왜 이렇게 사느냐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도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참으로 부끄러움만 가득합니다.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동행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